오늘도 귀한 찬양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우리 찬양대원들이 그 시험에 들어요. 오늘은 잘 못했나? <laughs> 그러나 언제나 최고입니다. 예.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여러분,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문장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예, 벌써 읽어보셨군요. <laughs> 두려워 말라입니다. 물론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단어가 아니라 성경에 등장하는 가장 많이 등장하는 문장은 두려워 말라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문장이 성경에 총 몇 번 등장하느냐면 365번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365번 등장하는 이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이 왜 성경에 365번 등장할까? 이것을 신앙적으로 해석해낸 그 결과가 뭐냐면 1년이 365일 아닙니까? 365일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 순간마다 매일마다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환난을 당하기도 하고 고난의 삶, 또 고민과 걱정과 근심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데 매일 들어야 하는 말씀, 그래서 매일 듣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또 용기를 내어서 그 한날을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365번에 걸쳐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두려움은 인간의 생존 본능입니다. 원시시대로부터 인간은 외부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 위험한 상황을 회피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중요한 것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두려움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냥 그 외부에서 오는 위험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한센병, 옛날에는 문둥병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이 한센병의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통증을 느끼질 못한다는 것입니다. 손가락이 잘려져 나가도 코가 문드러져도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너 지금 몸이 이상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은 인간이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단 종교가 가장 유효하게 사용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입니다. 특별히 이단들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14만 4천 명 이 숫자에 집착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14만 4천 명에 왜 집착하느냐면 혹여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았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구원이 박탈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그 두려움 감정들을 자극해서 더 많은 열심, 힘에 지나는 열심, 그 열심으로 그 종교의 그 교주에게 복종하도록 만드는 그런 감정이 바로 두려움의 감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 박탈에 대한 두려움을 통해서 심리적으로 사람들에 대한 통제력을 가지는 것이죠. 너 그따위로 해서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그렇게 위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류의 모든 역사를 보면 인류의 역사는 경쟁에서 살아남는 자, 우리 사회는 특히 지나친 경쟁으로 인한 폐해를 유치원 때부터 경험하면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단 사상에 쉽게 넘어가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특별히 젊은이들입니다. 무한 경쟁에 내몰려서 아직 이제 걸음마를 떼면서부터 무한 경쟁에 내몰려서 끊임없이 경쟁하도록 하고 그 경쟁에서 탈락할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심리적으로 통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을 교주와 종교에 갈아넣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 종교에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고 기성 종교 안에서도 이런 일들을 자행하는 목회자들이 있고 교회들이 있음을 여러분 늘 경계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에 떠는 인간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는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이 무릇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죽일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두려움에 떨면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가인에게 표를 주시고 가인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가인을 죽일 수 없도록 그렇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려움의 감정은 죄의 결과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그들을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아담과 하와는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내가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 안에 생긴 두려움에 대한 고백입니다. 이전까지는 하나님과 함께 해도 전혀 두려운 마음이 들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그것이 인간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불안하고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인생 가운데서 평안과 감사로 우리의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분리되었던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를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전에는 멀리 있던 우리들을 하나님과 가깝게 하셨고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수많은 서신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여러분, 다윗의 신앙의 고백 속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고백이 무엇인 줄 압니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 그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놀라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그의 험악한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칠흑 같은 어두운 밤길을 걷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두려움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지만 옆에 든든한 아버지가 계시면 그 길이 조금 무섭기는 하지만 그렇게 크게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고 그 길을 걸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화장실이 다 밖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밤만 되면 이 화장실 가는 것이 참 큰 문제였죠. 그런데 게다가 화장실에는 다 하나씩의 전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을 때는 괜찮은데 한겨울에 화장실을 가려고 하면 정말로 곤혹스러운 상황들이 생기게 되지요. 그래서 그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이 생길 때 어떻게 합니까? 형, 평소에는 그렇게 친하지도 않은 형을 아주 친한 목소리로 부르게 되지요. 나 화장실 무서운데 같이 가자. 형이나 누나나 이런 사람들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지요. 그러면 볼일을 보다가 뭐라고 외치냐면, 형 거기 있어? 라고 그렇게 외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가면 안 돼! 라고 그렇게 외치기도 합니다. 우리가 두려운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에 형 거기 있어? 라고 묻는 것처럼 하나님 거기 계시지요? 지금 여기 계시지요? 라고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하나님은 거기 계시다. 우리가 아침 날개를 펴고 바다 끝에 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고 해서 완벽하게 두려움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불충분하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완전히 두려움이 사라지지는 않지만 두려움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그 시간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앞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성경에 365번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아, 오늘은 어떻게 살지? 오늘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창세기 15장의 말씀에 보니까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갑자기 두려워하지 말라 뜬금없이 이야기하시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창세기 13장 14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온 가족과 함께 전쟁에서 패해서 붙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317명이었던가요? 이 자기의 집에서 길리온 사병들을 데리고 그 조카 롯을 구하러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큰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게 되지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아브라함은 이 땅에서 나그네의 신분입니다. 그리고 잠시 전쟁에서 이기기는 했지만 전쟁을 치렀던 사람들은 그 땅의 토박이들입니다. 그러니 그 땅에서 계속 살아가기 위해서는 늘 언제 다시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는 이들이 쳐들어올지를 알 수 없는 두려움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방패는 무엇입니까? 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의 삶을 살았습니다. 나그네의 삶이란 늘 위험이 뒤따르는 삶이죠. 지금 이 전쟁의 상황뿐만 아니라 늘 나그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도둑들을 만날 수도 있고 좋지 않은 무리들을 만날 가능성이 항상 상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숨을 잃을지도 모를 그런 알 수 없는 상황들이 계속되는 것이죠. 그런 그에게 내가 네 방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의 방패가 되십니다. 또한 내가 너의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우리의 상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상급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나이다 라고 항의를 하지요. 고대 사회에서는 자식이 없다는 것은 곧 미래가 없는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지만 우리나라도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고 자식이 부모를 존중히 여기고 보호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고대 사회에서는 더더욱이 그랬던 것이죠. 인간은 미래가 불확실할 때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제물들을 중간을 반을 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후에 17절의 말씀에 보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시더라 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세워진 언약입니다. 이런 행동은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고대 사회에서 언약을 맺는 아주 중요한 의식이었습니다. 언약을 맺는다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어 단어가 무엇이냐면 카라트베리트입니다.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면 쪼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물의 반을 쪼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고대 사회의 일반적인 약속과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는 이 언약의 사이에는 아주 특별한 다른 점이 있습니다. 보통 고대 사회에서 이렇게 약속을 할 때에는 그 쪼갠 그 제물 사이로 약속의 당사자들이 다 지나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이곳을 지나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쪼개어진 제물 사이로 지나가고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엇이겠습니까?
그 쪼개진 제물 사이를 지나간다는 것은 내가 이 약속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약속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는 책임을 묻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롯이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깨달아도 책임을 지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책임을 묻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짊어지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약속의 두 당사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언약이라고 말하지 않고 나의 언약, 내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약속의 당사자가 있다면 너와 나, 우리의 언약이라고 해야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모든 책임을 다 감당하시겠다라고는 나의 언약, 내 언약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참 인간이 되셨고 십자가의 저주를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약속은 이렇게 제물의 반을 가르고 그곳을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약속을 어겼을 때 나는 저주를 받고 나는 죽임을 당하여도 그 모든 것을 감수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 약속이 깨지지 않았습니까? 왜요? 인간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인간이 저주를 받고 당연히 인간이 죽임을 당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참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저주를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짊어져야 할 책임, 죄의 책임을 당신께서 감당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선물이고 구원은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이 들어올 때에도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뭐라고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6절과 17절의 말씀에서 많은 군대로 구원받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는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러니 많은 군대를 몰고 우리에게 달려온다고 해도 그것이 우리를 이기지 못하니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쟁터에서 일생을 보낸 다윗의 승리 비결이 무엇인 줄 압니까? 수많은 마병과 수많은 군대와 아니면 용사들입니까? 그렇지가 않다는 것을 사무엘하 8장 6절에서 말씀하시죠. 어디를 가든지 그가 좋은 군인들과 또 무기들을 가지고 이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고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주목하는 것은 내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그 무엇입니다. 왜 소유에 이렇게 집착하느냐면 그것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재물의 많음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거두어 가실 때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 가장 많이 의지하는 것이 물질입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12장 32절의 말씀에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의 핵심은 소유를 다 팔아서 구제하라라고 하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소유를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낡아지지 않은 배낭은, 낡아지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원하다는 것이죠. 늘 영생에 대한 관심, 즉 생명에 대한 관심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재림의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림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날에 얻을 영원한 생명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죠. 믿음을 따라 살고 믿음을 따라 죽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믿음의 영웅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용맹했기 때문에 영웅도 아니고 그들이 수많은 부를 축적했기 때문에 그들이 대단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신뢰하고 함께 동행하며 살아간 사람들인 것이죠. 계획하시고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성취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약속을 지킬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약속을 우리 주님을 통해서 감당하시는 것이죠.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있는 이유는 우리가 그분을 의지했기 때문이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온전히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은 본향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외부로부터 우리를 위협하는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들이 매일매일 우리의 삶 앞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매일 매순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라고 하시는 말씀, 우리에게 듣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두려움조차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우리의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